저는 진짜 대통령 권한대행이 윤석열과 비슷하다.
자,
이 모습 여러분 많이 보셨던 모습과 비슷하잖아요.
네.
어디 가서 웃는 윤석열의 모습과 시장 가서 씩 웃으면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날 계엄 선포했잖아요. 그러고 며칠 뒤에
진짜 세상을 얻은 기분이에요, 지금 표정만 보면.
대통령 된 거죠.
네.
최상목 권한대행이 이게 오늘자인데
해맑게 웃고 있고. 네.
아,
2025년 대한민국 채용 박람회에 가서 개인 맞춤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하고 있는 사진이 언론에 보도가 된 거예요. 제가 이걸 보고 어떤 감정을 느꼈냐면, 와, 정말 최상목 권한대행은 관심이 없구나.
음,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일각에서 지금 최상목 권한대행이 본인이 대선 주자로 나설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음.
뽕에 찬 거죠.
그리고 실제로 최상목 권한대행이 우원식 의장과의 담화를 하러 국회에 왔을 때 기재부 기자들을 데려왔대요. 그래서 국회 측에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니, 기재부 기자들이 여길 왜 오냐. 국회 출입 기자들도 아닌데. 최상목 권한대행과 우원식 의장이 있는 장면을 찍으러 왔다.
음.
이게 그러면서 약간 느낌이 대통령실 출입 기자처럼 지금 기재부 기자들이 뽕이 올라가 있다
음,
음.
라는 이야기와 함께 최상목 권한대행이 매우 신나 있다.
음.
자기가 지금 대통령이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그런지 보세요. 9번째 거부권 행사했잖아요. 3개월 동안.
맞습니다.
지금 뭐 줄탄핵 이야기하는데 윤석열 정부에서 거부권 행사가 최상목까지 포함하면 40건입니다. 아니, 입법부를 이렇게 무시하는데 탄핵을 안 하고 버틸 수가 있습니까? 일을 안 하는데요? 의회가 정부에 뭘 요구해도 받아주질 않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행정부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줄탄핵이라고 계속해서 비판을 하는 부분들도 있지만 어쨌든 탄핵이라는 그 행위도 이 삼권분립 국가에서 입법부와 행정부 간의 견제 수단으로서 이제 활용이 되는 건데 기본적으로 40회 이상의 거부권을 남발했다는 것 자체는 이제 입법부를 무시하고 독재로 가는 길목에서 무언가를 하는 것을 이제 막아내기 위한 탄핵 수단이라고 활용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리고 지금 듣기에는 기재부에서도 이런 이야기가 돈다고 합니다. 이제 검찰 출신 대통령 나왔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나라를 이끈다라는 기획재정부의 고위공직자들이 우리도 이제 대통령 한번 만들 때 됐다 라는 이야기와 함께 최상목을 띄우려고 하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라는 보도 제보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요.
음,
저는 최상목 권한대행이 지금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 헌재에서도 분명히 국회에 대한 임명을 안 하는 것에 위헌 소지가 있다라고 했음에도 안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방통위 2인 체제, 방통위 3인으로 가야 된다. 법안 발의하자마자 이건 위헌 소지가 있으니 국민 여러분 납득해 주십시오. 그럼 2인 체제를 인정한다는 건데 결국 이 얘기는 윤석열이 임명한 사람들이 방통위를 장악해도 된다는 이야기예요.
맞습니다.
이런 사람이 저는 어떻게 권한대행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는지 납득이 안 돼요.
음,
근데 그 와중에 기획재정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지금 국가 경제 내년도 경제성장률 1.5%포인트로 또 떨어졌어요. 지금 외국에서는 대한민국이 독재가 우려된다, 독재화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하면서 국제사회 신뢰도도 떨어지고 있는데 기획재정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국내 경제가 망하던 말던
그렇죠. 2년 연속 독재국가라고 얘기를 하는데.
너무 신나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야, 최상목 탄핵이 아니라 저는 이 정부 국무위원 전원 탄핵해야 된다.
맞습니다. 음.
네.
이 내란에 계속 가담하고 있습니다.
음.
한 소장님 어떠십니까?
맞아요. 저는 이번에 진짜 퍼스널 컬러 그거 하는 거 보면서 <laughs> 처음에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이제 좀 <laughs> 실수가 나오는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딱 근데 전 보자마자 떠오르는 발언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최초의 신부이신 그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방계 후손이신 신부님이 한 분 계시잖아요. 김용태 마테오 신부님인데 이분이 계엄 선포에 대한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런 말씀을 하셨었죠. 지랄 발광이다.
아, 맞아요.
아, 그 기억나시죠?
기억납니다.
쇼츠로 유명하게 돌았던 그거죠?
네, 맞아요.
네.
요 표현 말고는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전 최상목한테도 같은 이야기를 좀 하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표준어로는 개지랄이죠. <laughs> 솔직한 얘기로.
아,
아니, 그러니까 너저분하고 미운 짓거리 이거를 굉장히 어떻게 저렇게 골라서만 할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들고, 아니 그리고 이제 본인이 막 정무적 판단 어쩌고 하면서 마은혁 재판관 임명 안 하고, 그리고 계속 또 이제 국회에서 발의된 법안들 같은 경우도 계속 거부권 행사했던 거 아닙니까? 정무적 판단이라는 이유로. 그런 사람이 지금 그 아까 퍼스널 컬러 이렇게 맞춰보는 게 어떻게 이걸 <laughs> 정무적 판단이라고 볼 수 있겠냐고요. 팔자가 참 좋다.
저는
상황에 대한 현실 감각도 너무 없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대통령 뽕에 취했다고 봅니다.
네.
진짜 구치소 나와도 어퍼컷 날렸던 윤석열과 지금 하하호호 웃으면서 퍼스널 컬러 사진 뿌리는 최상목이 뭐가 다른가?
아, 그쵸. 맞아요. 아, 물론 저는 근데 하나 인정할 수 있을 법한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본인이 앞으로 입게 될 죄수복 색깔을 좀 먼저 보는 거라고 한다면 <laughs> 인정.
뭔가요? 아,
아, 그것도 고를 수 있는 겁니까? 고르진 못하겠지만.
<laughs> 아니 이제 미결수냐 기결수냐인데 내가 어떤 색깔이 <laughs> 잘 어울릴까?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어떤 색깔 넥타이를 메고 선고장에 갈지 이런 것들을 이제 또 고민하는 걸 수도 있긴
<laughs>
고민할 걸 수도 있다.
한데.
수의복 색상 체크하는 거 인정.
네.
그게 아니라면 진짜 너무 화가 납니다.
근데 지금 어쨌든 굉장히 많은 국민들이 계속해서 여기 계신 두 분도 그렇잖아요.
아무튼.
광장에서 계속해서 목소리를 내고 있고 굉장히 힘든 고난의 행군들을 지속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은혁 재판관 임명 안 하고 계속해서 거부권 행사하고 이 국민들의 고통은 전혀 감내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대통령인 양 행세하고 있는 이 최상목 권한대행한테 굉장한 유감을 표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 또 탄핵해야 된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사실.
아니, 사실은 탄핵을 해야죠.
아, 근데
대의정족수 3인에 대한 방통위법 자체를 무시하고 이게 위헌 소지가 있다. 그렇다면 윤석열이 원하는 사람들로만 구성해서 방통위를 운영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네.
대통령이 임명한 2인 체제로.
그렇죠.
이게 정상적인 헌법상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까? 저는 말 그대로 방송 장악을 하면서 너무 자연스럽게 헌법 위에 우리가 서 있다를 국민들에게 최상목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저 위헌적 행위, 직무유기 행위에 대해서 명확하게 처벌받고 또 이제 탄핵돼야 마땅한데 그 다음이 또 2주 후?
그 다음 누군지 아세요, 여러분?
진짜 너무 어질어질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 누구예요?
김문수예요.
와,
아,
그러니까 국무위원 전원 탄핵을 사실 해야 된다고 봐요.
최악이다, 최악.
저는 그러니까 초반에
그 예전에 얘기 나왔었던 적이 있었죠. 얼마나 국민들이 울분에 있었으면.
예.
국무위원을 탄핵을 전원했어야 되는 게 여기 다 내란에 가담이 돼 있잖아요.
그쵸.
그니까요.
지금도 내란이 사실 진행 중입니다. 세상에 내란 수괴가 어떻게 거리를 활보하고 대통령 관저에 들어가서 경호를 받습니까?
나와서 어퍼컷을 하질 않나. 굉장히 국민들이 울분에 찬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퍼스널 컬러 보면서 운운하고 있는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우리 공통주제 먼저 하고 가시죠.
아,
아, 예, 좋아요.
이재명 대표가 한마디 했습니다. 이제 오늘 아침에 있었던 현장 최고위 회의였죠.
네, 광화문에서 열렸었죠.
네, 현장 최고위에서 이제
현장 최고위원회.
네.
최상목 권한대행은 현재 이제 직무유기 현행범이다.
공통주제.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체포가 될 수 있으니 체포돼도 무방하니 이제 몸조심하라 라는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에서는 또 이걸 교묘하게 틀어서 왜곡해서 이제 이재명 대표가 협박을 한 것 같은 이야기를 계속해서 메시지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니, 솔직한 얘기로 테러리스트급으로 폭력을 선동하고 있었던 건 국민의힘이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자기소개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쵸.
늘 항상 저 집단은 저래요. 자기소개를 항상 그렇게 비꼬아서 자꾸 이렇게 입히려고 프레임을.
그쵸, 그쵸.
본인들한테 지금 주어져 있는 그런 어떤 메시지들은 결국 본인들이 테러리스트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실제로 그렇게 선전선동했던 결과가 서부지법 그 폭력 사태로 이뤄졌었던 거고, 그 지속적인 어떤 헌법재판관들에 대한 뭐 또는 주요 그 야당 인사들에 대해서 협박, 테러를 또 예고하는 그런 글들도 지금 수없이 나오고 있는 게 사실 국민의힘에서 내놓는 어떤 그 강경한 메시지들 탓인 거고요. 그렇게 헌정 질서를 계속 지금 어지럽히고 무너뜨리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걸 이재명 대표한테 뒤집어 씌우는다라는 것 자체가 좀 아이러니하다라는 생각이, 그러니까 말의 앞뒤가 이치가 안 맞는 거죠. 아니, 왜냐하면 지금 최상목이 결국은 국헌 지금 위반 행위를 계속 국헌을 계속 어지럽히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뭐 헌재 구성에 대한 것도 뭐 앞서 이제 저희 예수님께서도 말씀 주셨지만 마은혁 재판관에 대해서 헌재에서도 임명해라, 그거 의무다라고 얘기했는데도 너무나 명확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임명하지 않는 모습이라든가, 그러니까 헌법을 위반한 중대 직무유기 현행범인 거는 틀린 말이 없어요.
위헌 소지가 있다라고도 밝혔습니다.
그쵸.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한 얘기가.
네.
심지어 즉각적으로 누구나 체포할 수 있다라는 것도 형사소송법에 있습니다. 형사소송법 212조에 현행범에 대해서는 누구든지 영장이 없이 체포할 수 있다. 틀린 말 한 게 아니에요. 규정에 있는 것도 얘기한 겁니다. 근데 이를 두고서 뭐 테러리스트니 어쩌느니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참 가당치도 않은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자꾸 이재명 대표 보고 뭐 본인의 어떤 재판과 관련돼서 이야기하라고 하는데 그게 도대체 지금 이 내란과 관련해서 뭔 상관이 있습니까? 윤석열의 지금 헌법재판소의 이 심리 과정에서 아무짝에 지금 관련이 없는 이야기들을 가지고서 이걸 연결시킨다라는 것 자체도 야 진짜 더 이상의 뭔가의 그 논의 자체가 불가능한 집단임을 스스로 지금 천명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밖에 안 들어요, 저는.
저는 이제 권성동 씨한테 본인이 선전선동하면서 헌재를 협박했던 거는 왜, 저는 헌재를 흔드는 것 자체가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 하는 게 헌정질서 파괴 아닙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바라봤을 때 그게 납득이 된다고 생각하는. 아니 본인들은 무법천지로 심지어 서부지법 폭동들에 대해서도 폭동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법을 어겨도 된다는 걸 공당에서 인정하는데 이거야말로 여러분 국가 테러리스트 아니에요?
그렇죠.
아니 국민의 삶이 망가지고 불법을 저질러도 된다라는 거를 여당이 받아쓰고 있어요. 이걸 인정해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계속 기세가 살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틀린 말이 하나도 없죠. 직무유기 현행범인 거는 맞고, 또 이 권성동 원내대표가 약간 본인이 한 말을 주워 담으려고 이런 얘기를 한 것인가라는 생각도 했던 게, 지난번에 이제 헌재가 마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이제 국회 헌법기관 구성권 침해라는 판단을 했지 않습니까?
음, 음,
근데 이것이 그 이후에 권성동 원내대표가 뭐라 그랬냐면, 헌법기관 구성권 침해라는 판단만 한 것이지 당장 마 후보자 임명을 강제할 수 없다. 최대행은 헌재 판결 취지대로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다고 해요. 저는 이게 무슨 말인지 여러 번 읽어봐도 이해가 잘 안 되는데, 판단을 했는데 강제할 수 없다는 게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약간 어쨌든 헌재가 집행기관도 아니고 도장 뺏어서 찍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직무유기란 이야기를 한 거고, 직무유기 지금 그 퍼스널 컬러 진단하고 계신 분은 직무유기 현행범이니
음, 그렇죠.
맞습니다.
그 퍼스널 컬러 하다가 잡혀가도 무방하니까 몸 조심해라 라는 이야기를 한 것이 도대체 어느 정도에서 틀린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도 내란이 종식된 게 아니라 계속 진행 중이라고 봅니다. 매우 심각하게 좀 받아들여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윤석열의 파면만이 문제가 아니고 저는 지금 이 정부와 여당이 함께 내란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사실 쿠데타가 아직도 진행 중이다. 이걸 잠재우려면 결국에는 국무위원 전원에 대한 파면과 빠른 종식밖에 답이 없는 겁니다.
네. 이게 정말 비상식적인 게 한 그 공당에서 이 내란에 대해서 동조하는 것을 넘어서 가지고는 심지어 그 어떤 내란 행위의 정당성을 언급을 하잖아요.
계속 부여하죠.
결국 같은 내란 공범으로서 지금 가겠다라는 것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테러리스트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 게 결국은 앞서서 얘기했지만 자기소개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국민들이 잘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사실 국민의힘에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건지도 저는 모르겠는 게, 이제 그 이재명 대표에 대한 테러가 이제 테러 의혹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신변보호 요청도 되고 약간 이러지
맞습니다.
그렇죠.
않았겠습니까? 근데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 이게 자작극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물의를 빚은 적도 있고, 또 오늘인가요? 안철수 의원이
안철수 의원 글 때문에 제가
아,
목을 긁힌 뒤 누워있는 이재명 이라는 이야기를 페이스북에 써서, 이게 목을 긁힌 겁니까 그게?
그러니까 저는 이 안철수 의원의 글에서 가장 화가 났던 포인트가 뭐냐면 AI 토론을 앞두고 이제 하라리 교수랑 이재명 대표와 만나는 지금 예정돼 있는 일정이 있습니다. 본인이 이제 뜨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안철수 의원이 사실은 그동안은 약간 우왕좌왕하는 정도지 이렇게 극우적인 발언을 하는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그쵸.
근데 이렇게까지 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언론이 이제 국민의힘에서 이런 자극적인 발언을 하지 않으면 뜰 수가 없어요. 언론에서 보도를 안 해줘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인간이길 포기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정치 테러고 암살을 노렸다라고 보여질 수밖에 없는 게 목을 정확하게 노리고 찔렀어요.
그렇죠.
그렇죠.
다행히 조금 비껴가서 산 건데 목을 긁힌 뒤 죽은 듯 누워있다라는 표현을 보면서 미쳤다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진짜 이제는 미쳤구나. 안철수 의원이 상식을 넘어서는 판단을 하지 못하는구나. 그런 지경에 이르렀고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이 이재명 대표를 악마화하고 조롱하기 위해서 모든 언론을 다 동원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민주당도 이제 대응을 좀 진짜 치열하게 해야 된다.
네.
그러니까 저는 진짜 그 안철수의 발언, 정말 이 패륜적인 발언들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이제 일단 사람부터 돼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들이 계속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악마화를 했지만 사실 그렇게 악마화를 하면서 정작 진짜 악마는 본인들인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안철수라는 사람이 앞으로의 이 정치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도 저는 계속 저게 따라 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